안녕하세요. 뚱찌탈리아의 다시 보고 싶은 영화 82번째 Separate Table 4부 시작하겠습니다. 자, 3부에서 엄청난 사건이 생겼죠. 그 폴락 소령이 그 신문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던 이유, 그리고 그 신문이 도착을 했는지 쿠퍼한테 물어봤잖아요. 쿠퍼 부인한테. 그 이유랑 그 신문을 혹시 구독하고 있는 다른 사람이 설마 있겠어요 하면서 했는데, 저 레이톤 벨 부인이 그거를 갖다가 구독한다는 걸 보고 그 신문이 배달될 시간까지 기다려서 그걸 중간에 가로채거나 찢어서 해결하려고 했던 모양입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는 자신의 그 추행에 대한 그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 자기가 그렇게 소령이라고 떠벌리고 했던 그 모든 것도 이제 다 조롱당할 게 뻔하고 여기서 쫓겨날 수 있다는 어떤 생각 때문에, 그리고 그 수치심 때문에요. 그런데 그 내용을 갖다가 다 읽어보고 이 레이톤 벨 부인은 내일 쿠퍼 양한테 얘기해서 당장 쫓아내도록 해야 된다고 얘기하니까, 그전에도 그 신문을 읽었던 이 매티슨 부인은 어떤 태도를 취해요? 아주 사려 있고 조심스러운 태도를 취했습니다. 바로 뭐라고 했냐면, 이거는 그 극장의 추행 부분은 시빌한테 알리지 말았으면 좋겠다. 충격이 너무 클 것 같아서. 그런데 그 어머니인 레일톤 벨 부인은 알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도 쿠퍼 양이 동의할까요? 주관이 뚜렷한 사람이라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His stomach. Perhaps she will.
그러니까 우리가 뭉치면 돼요 하면서 우리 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사람 다 불러서 하자고 합니다.
Told you to himself the hours. That means we
그때 누가 내려옵니까?
excellent idea.
네, 뒤에 내려옵니다.
Oh, Mrs.
그리고 이때 이제 쉔클랜드 부인이 도착을 하는데 나오는 거죠. 그런데 부인까지 그 모임에 참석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패션 잡지를 보니까 이제 선망의 대상인 거죠. 저렇게 그 멋진 옷을 입고. 근데 가끔씩 저 잡지를 데보라카 시빌이 보거든요. 그러니까 시빌은 엄마한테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런 잡지를 통해서 대리만족을 하면서 유일하게 그 애틋한 사랑에 대한 감정은 또 폴락 소령을 통해서 이렇게 또 대리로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그 같이 본인과 공유할 그런 대상이 필요하는데, 드디어 자기 앞에 평소에 꿈처럼 그리던 그 유명한 모델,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 잡지를 워낙 많이 보고 동경의 대상을 찾아 헤매는 시빌이기 때문에.
I didn't expect to find.
네, 그러면서 네, 알고 있었다고.
You must forgive me for Staring at you, but
네. 그리고 이제 당신이 하는 거를 갖다 다, 네.
Go to your room if you don't.
그리고 여기서 또 얘기합니다.
Oh, why, Mummy?
왜요?
Because we're going to have a...
회의가 있다고 얘기하고 이제 어떻게 될까요?
But how exciting! But can't I stay? After all, I'm a regular too.
Yes, I know, dear.
네. 그러면서
Though you're only temporary, we would so like you to feel that you're one of us.
네. 그리고 의견도 궁금해서 참석해 달라고 합니다.
Extremely grave.
But I don't understand. What is it, Mummy?
I'm not going to tell you any more. It might upset you too much.
네.
But I must know, Mummy. I must.
네. 알려달라고 이제 강하게 하죠. 그러니까 보라고 합니다. 네. 어때요? 여기서 한두 명이 이렇게 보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구도 자체가 갑자기 다 모이는 사람들 전체가 어떻게 보면 이 시빌의 반응에 제일 집중하는 거죠. 왜냐하면 시빌하고 서로 그 호감을 가지는 상대에 있었으니까.
My dear, I'm so sorry.
네.
Must be a dreadful shock.
네. 충격 정도가 아니겠죠. 그리고 순간적으로 안경에 얼마나 흥분을 했으면 그 안경을 손으로 해서 눌러서 네, 피가 나기 시작합니다.
Oh, you've broken. Oh, that's all right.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던 손수건으로 저렇게 묶어주고요. 그리고 그 사이에 밖에서 무언가를 갖다가 사가지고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야지 이제 인원이 다 뭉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의 사실 그 대의로 밝혀진 사람이 극장에서 체포됐어요 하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얘기가 들려오는 거죠. 자, 안으로 들어오고요. 들어올 때의 어떤 시선은 무엇보다도 그런 얘기보다 리타 헤이워드를 향한 시선이고요. 리타 헤이워드 역시 기다리고 있는 존재는 바로 버트 랭카스터입니다. 존 말콤 들어왔고요.
Admit, I always suspected the public school education, and only this evening.
네, 그러면서 항상 본인이 생각했을 때 그 웰링턴 학교를 안 나왔고 이제 다른 학교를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일반 학교의 그 교육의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고 하면서 그 아까는 그 호라티우스를 인용하려고 하는데 큰 실수를 하더라고 하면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아, 그런 거짓말쟁이였구나 하면서 그 얘기를 이어가니까 옆에서는 지금 본론으로 들어가야지 그런 어떤 문제의 주제에서 벗어난 건 좀 얘기하지 말라고 하면서 자, 그건 끔찍한 범죄라고 하면서 몰아갑니다.
You
이 의견을 몰아가는 거죠.
Pleaded guilty.
여기에 뭐라고 할까요?
One of our oldest.
Very well, if you must.
그 6명이나 추행을 했다고 하니까 농담 삼아 그렇게 얘기합니다. 대단한 재주를 가졌군요.
Major Pollock has behaved immorally to no less than
네. 네. 그렇게 농담을 하는 거죠. 대단한 재주를 가졌군요 하면서 얘기를 하고, 여기서 보면
6. One of them is respectable. The one who made a
자, 그 6명 중에 한 명만 그런 어떤 신고를 하고 또 의아하게 생각하는 거는 아주 그 판단력 자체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여자 한 명, 그 고발한 그 여자도 이상하다고 합니다. 본인 같으면 그런 일을 당했을 때 왜 이렇게 하냐고 하면서 그걸 중단시키면서 그렇게 해결을 했을 텐데 왜 그렇게 하지 않고 결국은 그 신고를 했는지, 그리고 다른 나머지가 신고 안 한 부분이 있는데 그 사람들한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면서 그 모든 확실성에 대한 어떤 그런 거가 확실치 않다고 얘기를 합니다.
complaint.
그러니까 그런 거에 아랑곳 없는 거죠.
Matched her or anything.
네, 그 결론.
Of course he
네, 그건 확실해요. 그 사람이 거기에 간 목적이 그거라는 거 확실하잖아 하면서 이제 완전히 매티슨 부인의 그런 어떤 신중한 태도를 갖다가 한 방에 이제 묵살해 버리는 겁니다.
For moral purpose.
그리고 이제 얘기로 들어갑니다.
Opinion of the other residents. I plainly have no need to ask your.
당신 의견은 필요 없다고 <laughs> 아예 얘기를 하는데요. 얘기를 합니다.
Or shall we say the more furtive forms of sexual expression.
자, 그 사람이 가끔씩 그런 농담하는 거에 그 성적 농담에 역겨움도 가졌지만 이 버트 랭카스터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소령이 해를 줬나요? 팔꿈치에 찔려 멍든 그 여자도 매티슨 부인 말처럼 이해 못할 행동을 했다. 게다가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구차한 거짓말 하는 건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냐. 그런 걸로 소령 내쫓는 거? 하면서 그 다음에 부분이 더 중요합니다. 이 상황을 빗대어서 자기 상황으로 또 얘기를 하는 거죠. 누구한테? 간접적으로 리타 헤이워드한테.
I think
네, 얘기를 합니다. 리타.
done anything to justify our throwing him out into the street.
Then it's quite obvious you're against any action at all. I think your attitude is shocking.
Do you? Why? After all, what has he done that's
자, 그 다음에 이럽니다. 그런 게 쇼킹하다고 끝까지 제가 얘기했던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얘기에서 이어나가서 그 리타 헤이워드를 향해서 하는 얘기죠. 사랑을 싸구려로 전락시킨 사람보다 나쁜가요? 그러면서 지금 이 안에는 소령보다 못한 인간도 있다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worse than people he singled out?
이러면, 예.
No, Mrs. Rail I'm sure there are people
네, 지금 이 방에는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리타 헤이워드를 겨냥하는 이런 얘기도.
more harm than the Major.
I don't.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그런데 아니에요. 제가 그냥 흥분해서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Now, that's quite all right.
이제
Odd distasteful.
네, 이제 누구한테 갈까요? 파울로한테 가는 거죠.
I gather.
이 사람 뭐라고 얘기하니까, 자, 이런 행동은 그 자체로 불결하고 부도덕하기 때문에 나쁘죠.
Certainly
그러면서 자기 나름대로 또 분석을 하는 거예요. 종전 후에, 전쟁이 끝난 후에 불기 시작한 과도한 성과 악의 물결을 은 부분적으로 그런 규범의 붕괴에서 기인한 것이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 대해서 관용이 항상 좋은 건 아니죠. 악에 대한 관용은 그 자체가 악이니까요 하면서 뭐 아리스토텔레스를 또 인용하려고 하는 거예요.
a wrong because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necessarily a good. Tolerance of evil can itself be an evil.
네.
To the room.
얘기합니다. 누가 나타납니까? 그 아까 그 말을 좋아하고 당구를 좋아하는 아주 강력한 또 한 명의 부인이죠. 저 부인의 이름은 미천 부인. 얘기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이건 지나치다고 하면서 뭐 얘기를 하면서
You heard I couldn't help hearing. I didn't want to. System. And you need to concentrate.
네, 그리고 나 지금 경마 거기에 관심을 가진다고 눈을 지금 혹사하고 있는데, 아, 이런 일로 또 내가 이렇게 혹사 당해야 되겠냐 하면서 난 당신들보다 오래 세상을 등져왔고 소설로 대신 읽은 거 이외에는 도덕이나 윤리 자체를 나는 알지도 못한다. 그리고 내가 유일하게 도덕이나 윤리를 접하는 건 소설밖에 없고 아니면 스릴러 책 같은 거. 근데 스릴러 책에 보면 이보다 더한 인물이 나오는데 그렇게 나쁜 짓을 해도 아무도 상관하지 않잖냐 하면서 난 처음부터 그 소령이라는 사람 따분하고 믿음이 안 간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랬으니까 뭐 좀 더 추잡한 이런 늙은이라고 해서 더 놀랄 건 없죠. 그런 나의 의견은 난 그 사람이 어떻든 난 상관 안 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With your opinion.
뭐 근데 이게 오히려 상관한다는 얘기보다 더 경멸스러워요.
And no one seems to mind. It's hardly to the point.
네, 그 사람의
A crashing old bore and a wicked old fraud. Now I hear he's a dirty old amateur.
네, 그러면서 놀랄 건 없죠. 난 상관 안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I once had to
또 얘기를 합니다. 나도 학생 퇴학을 한번 시켰는데 15년간 단 한 명밖에 없었다. 아, 그런데 어떻게 할까 하면서 얘기합니다.
recommend a boy for expulsion.
선에 편했을 거죠. 뭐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No, I am.
Gladys.
네, 그러니까 글래디스, 여기서 보면 글래디스 쿠퍼가 글래디스가 아니라요. 바로 지금 이 카틀린 네스빗이 여기서 글래디스 그 매티슨 부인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본인의 그 친구한테 강요를 하는 거죠.
Oh, there you go, she.
네, 또 멍서리는 버릇이 나오네요 하면서 어쩔 줄을 모릅니다.
The same thing about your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with his defense of vice, or are you on the side of the Christian virtue,
네, 나 같은 선의 편에 서겠냐, 악의 편에 서겠냐, 이제는 완전히 흑백 논리로 갑니다.
like Mr. Fowler and
네.
So disgracefully begged. You should be in politics, Mrs. Ravendell.
네, 저렇게 이제 정치 소질이 있으시네요 하면서 이제 그 경멸하는 얘기를 하는 거죠.
Gladys? Of course I am.
네, 당신 편이에요. 막 얘기하고 그냥 친구니까 그런 식으로만 대답을 합니다. 근데 이제 버트 랭카스터가 얘기하죠. 근데 나는
I think she should be permitted to speak for herself.
왜냐하면 지금 제일 듣고 싶은 의견이 있다. 따님 의견 직접 듣고 싶다.
We have your
네, 시빌 얘기하면 어때?
It's the shock.
근데 시빌 자체는 아까 보면 옆에서
No, of course you don't feel well.
네, 너무 역겹다고 하면서 네, 네, 주체를 못하는 거죠.
You can lie down.
그러면서 이제 혼돈에 네, 알리는 게 아니었는데 역시나 해서 현명한 그 매티슨 부인이 얘기하죠.
this once in the whole of her life could save her soul if she ever did.
근데 그녀의 영혼을 위해서요.
Yes. The trouble about being on the side of right, as one sees it, is that one often finds oneself
네, 뭔가 이제 그 뒤에 복선이 좀 있는 내용이죠. 그렇게 이제 그 다들 찬성은 했지만 마음 자체는 불편한 겁니다. 이 둘은 어떻게 보면 상당히 중립적인 입장일 수도 있는 사람들인데 그 안에서 어쨌든 그 여기서 얘기하는 선의 편에 서 있는 거고요. 지금
in the company of such very questionable
네, 그 와중에서 이제 그 우리의 주인공 두 명으로 이제 네,
doorbell, you know. And of course, with all this, I want.
그리고 둘은 사라지고 그리고 이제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이어가야죠.